저는 Vladivostok 국제학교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황도년 선교사입니다. 어, 제가 십사 년 전에 블라디보스톡에 처음 왔을 때, 어, 이곳 학교에는 저희보다 먼저 선교지에 오신, 어, 평신도 선교사 가정이, 아, 네 가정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분들은 원래 대형교회에서 오랫동안, 어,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라서 대단히 권위적이고 또 대접받기를 좋아하고, 어, 작은 잘못이 있어도 지적을 잘 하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. 어, 저희는 가장 어린 선교사들이었는데, 어, 어린 제가 교장으로 사역을 하다 보니까, 어, 지적을 받는 부분도 많이 있었고 또 시기심 때문에인지, 어, 인사를 해도 잘 받지 않는 등 에, 갈등의 골이 예, 깊었습니다. 학교 일도 쉽지 않은데 함께 있는 분들이 상의해서 일을 하고자 할 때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힘들고 에너지 소모가 많이 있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저와, 어, 저희 아내인 정경선 선교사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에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는 말씀과 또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는 그 말씀을 깊이 영접하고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그분들을 최선을 다해 섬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십 년 이상의 세월을 참고 그분들을 섬겼습니다. 그럴 때, 어, 그분들 가운데서 저희 가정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분들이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고 그분들과 관계성이 회복이 되고 이제 그 누구보다도 저희 가정을 잘 이해해주고 섬겨주는 분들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은퇴하고 현장을 떠난 분들도 늘 저희를 보고 싶어하고 저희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습니다. 기관 사역을 할 때, 특별히 연합 사역을 할 때에 참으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, 어, 교회 출신과 선교단체 출신이 함께 사역을 하고, 할, 하고자 할 때 어려움이 많이 있었지만, 어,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 시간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, 어, 십사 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선교지에 있으면서 배우게 된 것이 하나 있다면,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뭔가 엄청난 큰 일을 하고자 하는 것도 어, 중요하겠지만, 그러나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는 것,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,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, 그것을 발견하고 또 그것을 순종해 나가는 것, 아, 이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아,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많은 일들을 하지 못했지만 어, 하나님께서는 친히 역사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학교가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서 교육 라이센스도 받게 하시고 이제 독립법인이 되어서 어, 중고등학교 라이센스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중고등학교 건물도 어, 짓게 도와주셨고, 이제는 우리 학생들이 졸업을 할 수 있도록 어, 내년도에는 어, 중고등학교 졸업 인증을 받고자 기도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Vladivostok 국제학교를 들어 쓰셔서 이 땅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게 도와주시고, 또 이 학교를 통해서 많은 미래의 영적 지도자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